노인 모두가 건강한 삶을 살고 행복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노인 복지 향상에 힘쓰는 대한노인회 마포구지회. 올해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노인 복지를 위해 달려왔는데요. 이번 해를 돌아보고 동시에 내년 계획을 공유하는 업무평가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일 케이터틀에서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마포구지회 업무평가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노인회 마포구지회 황한규 지회장 및 관계자, 경로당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박강수 마포구청장 등 내빈들도 함께 소통했습니다. 이날은 이천이십삼 년 지회에서 진행했던 사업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하여 이천이십사 년에 이루어질 신규 사업 및 추진 계획을 전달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업무평가 보고회를 통해 앞으로도 노인 복지 향상에 큰 힘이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